안녕하십니까. 11월 첫째 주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 대구 지하철 1호선 하양 영천 연장 예비 타당성 신청 사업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국토부, 기획재정부 타당성 조사 신청에서 확정이 되었습니다. 대구 1호선 하양 영천 연장 사업은 지난해 7월 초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신규로 반영됐습니다. 총 사업비는 2,052억 원으로 구간은 5km입니다. 공사는 2024년 12월에 완공 예정인데 안심 하양 구간의 도시철도 1호선 연장 사업과도 연결됩니다. 경상북도는 이번 사업이 완료되면 청년 인재 유입, 일자리 창출, 지역 경제 및 관광 활성화 등의 상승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 대구, 경산, 영천 인근 일대의 광역교통혁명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산시의회 제241회 임시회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2차 추가 경정예산안, 그리고 경산시 민원 업무 담당 공무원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 등 조례 15건, 일반 보고 16건 등 총 32건의 안건을 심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년도 주요 업무 보고를 청취할 예정입니다. 한편 1차 본회의에서는 본회의에서 예결산 특별위원회가 구성되었는데요. 위원장에는 김계태 의원, 그리고 부위원장에는 손말람 의원이 선임이 되었습니다. 또 이날 서부 1동 전봉건 의원은 경산시 역사 앞 사정동 일대 광장 확장 조성에 대해서, 그리고 권중석 의원은 늘어나는 행정수요와 복합 민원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조직 운영 방안 강구에 대한 5분 발언을 했습니다. 경산시 자원봉사센터가 산불 피해 지역 산림복구를 위해서 시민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민 참여형 홈가드닝 캠페인인 도토리 숲으로 시즌2에 함께할 시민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이 도토리 숲 캠페인은 산불 피해 지역에 시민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가정과 직장에서 직접 키운 도토리 화분을 기증하는 활동입니다. 1차 때는 지난 4월부터 10월까지 운영되어서 약 4천 포기의 참나무를 울진 지역에 보냈습니다. 이번에는 시즌2는 내년도 3월 말까지 운영되고 이후에 자원봉사센터로 묘목을 전달하면 첫 번째 시즌의 묘목과 함께 산불 피해 지역으로 전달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상동에 있는 공예중심 수상동이 동네 배움터로 지정돼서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동네 배움터 낭중지추 사업은 지난 10월부터 진행되는 사업인데요. 지역의 공방이나 카페, 학원 등 개인 단체가 보유한 시설에서 유휴 시간대를 활용한 공간 나눔 사업입니다. 현재 10개소, 10개 강좌가 집 가까이 자신의 취미와 부족한 학습을 채워주는 프로그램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 근현대 연구소가 93주년 학생의 날을 앞두고 대구 경북 지역 민주화 학생운동 자료 전시회를 가졌습니다. 학생의 날은 일제강점기인 1929년 11월 3일 광주에서 일어난 학생들의 항일운동을 기념으로 정한 것으로 올해는 93주년을 맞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1970년대부터 90년대까지 군사정권의 부당한 독재에 항거한 학생단체 및 대학교 총학생회 성명서와 리플릿 등의 학생운동 자료, 그리고 당시 학생들이 사용한 미니 카세트, 카세트 테이프, 8비트 게임기, 무선 호출 수신장치, 삐삐, 일명 삐삐라고 하죠. 삐삐 생활용품도 전시했습니다. 특히 그 당시 시위를 막기 위해서 배치됐던 전투경찰들의 그 진압 장비인 방석복과 전투화, 경찰봉, 가스총 등도 전시돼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체육회장 선거가 실시됩니다. 우리 경산시 선거관리위원회는 국민체육진흥법에 따라서 2022년 12월 22일 예정된 경산시 체육회장 선거를 위탁관리한다고 밝혔습니다. 선관위는 오는 15일 오후 2시부터 선관위 2층 회의실에서 입후보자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그리고 후보자 등록은 12월 11일부터 12일까지 양일간 경산시 선관위에서 접수합니다. 선거에 출마하려는 사람들은 경산시 체육회 정관 등에서 정하는 이 피선거권의 결격 사유가 없어야 합니다. 현재 우리 민선 2기 경산시 체육회장 선거에는 강영건 현 초대 회장이 재도전하기로 하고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그 선거 때 고배를 마셨던 송규진 전 생활체육회장도 출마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경산시 어린이급식지원센터가 경산시 관내 지역아동센터와 돌봄센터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키성장을 통한 비만 예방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 단기간에 평균 1.2cm 성장하는 눈에 띄는 효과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 58%가 평균 1.2cm 성장했고 3.3%는 비만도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주간 그 비대면으로 진행된 프로그램은 어떻게 생활수칙 4가지를 매일 30분씩 지키도록 했습니다. 일찍 자기, 그리고 매일 운동하기, 채소 섭취하기, 단 간식 줄이기, 일일 생활 관리계획 수행 여부를 확인하고 운동을 시행하는 등 이러한 그 프로그램으로 1.2cm 정도가 성장했다고 하니까 혹시나 키 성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린이가 있다면 이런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찍 자기, 매일 운동하기, 채소 섭취하기, 단 음식 줄이기, 네 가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태원 참사가 지난 한 주간 지났죠. 이번에 우리 진보당 경북도당에서 그 이태원참사 국가는 없었다는 그 추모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경찰이 위험 신고를 묵살했다는 것은 국가의 안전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다. 112 신고와 대응이 제대로 이루어졌다면 벌어질 수 없는 일이었다. 참사의 전과정을 성역 없이 규명해야 하며 그에 따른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 행정의 부재로 시민 156명이 희생됐다면 누가 책임져야 하는가? 당연히 재해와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는 대통령이다. 그러나 대통령은 그동안 행안부 장관의 발언을 비호해왔다. 세월호 참사 이전과 이후는 달라야 한다면서 진보당 경북도당이 그 희생자들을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간 행사 계획입니다. 오는 11월 9일 10시 반에는 제15회 경상교육연극제가 하양초등학교에서 열립니다. 그리고 11일 오전 10시에는 제2회 경산시장대 외국인 유학생 축구대회가 대신대 운동장에서 열리고요. 그리고 11월 12일에는 그 국제 클라이밍 파크 개장식이 삼성의 역사공원에서 열립니다. 그리고 11월 13일 토요일에는 생태계 교란 퇴치, 외래어종 퇴치 낚시대회가 남해지 일원에서 열리고요. 그리고 이날 그 시장기 진성궁도대회와 시장기 태권도 대회도 함께 열립니다. 이상으로 주간 브리핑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산신문 온마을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